단순한 마사지 하나만으로 단 하나의 천연 오일을 사용하여 약물이나 복잡한 운동 없이도 여러분의 건강과 신체 상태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기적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사실 이 오일은 수세기 동안 전통의학에서 사용되어 왔으며 이제 현대과학은 이 오일의 놀라운 효능을 막 밝혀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오일의 특별한 점은 어떤 약국에서든 쉽게 구할 수 있지만 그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어떻게 올바르게 사용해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놓치지 마십시오. 효과적으로 마사지하는 방법, 집중해야 할 핵심 부위, 그리고 이 기법이 오늘부터 여러분의 건강과 신체 상태를 자연스럽게 개선하는 열쇠가 될 수 있는 이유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마사지 기법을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먼저 왜 그렇게 많은 남성분들이 예순 살이 넘으면 변화를 겪는지 이해해 봅시다. 발기를 이루고 유지하는 능력은 강한 혈액순환과 건강하고 이완된 골반 근육에 크게 의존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경직될 수 있고 전립선이 커질 수 있으며 오래 앉아있는 생활 방식은 골반 주변의 근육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혈류를 저해하고 긴장을 유발하며 단단함을 유지하는 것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적절한 지원이 주어지면 우리 몸은 여전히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간단하고 효과적인 한 가지 방법은 많은 놀라운 효과를 가진 천연 오일인 아주까리 기름으로 마사지하는 것입니다. 아주까리 기름이 왜 중요하냐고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주까리 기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지치거나 과도하게 사용된 조직을 완화하는 천연 치료제로서 전통의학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까리 기름이 돋보이는 이유는 치료 특성으로 알려진 특별한 지방산인 리시놀레산 함량이 높기 때문입니다. 피부에 바르면 아주까리 기름은 깊숙이 침투하여 혈류를 자극하고 해당 부위에 축적될 수 있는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욱이 아주까리 기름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붓기를 줄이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시간 앉아있거나 하체의 뻣뻣함을 느끼는 남성분들에게는 이러한 진정 효과가 골반 부위의 긴장을 완화하고 편안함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완은 기분만 좋게 할 뿐만 아니라 혈관이 열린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이는 특히 발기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골반의 뻣뻣함과 울혈은 강한 발기를 방해하는 숨겨진 원인입니다. 쉰 살이 넘은 남성분들에게 아주까리 기름은 단순한 보습제를 넘어 혈류의 이상적인 환경을 조성하여 건강한 발기를 돕는 효과적인 도구가 됩니다. 아랫배와 회음부에 부드럽게 바르면 아주까리 기름은 흥분 시 음경으로 더 많은 혈액이 흐르도록 몸을 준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간단한 습관은 노화와 관련된 자연스러운 변화 중 일부에 대처하여 단단함을 이루고 유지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사지할 부위에 집중해 봅시다. 가장 효과적인 부위는 아랫배와 치골 부위, 즉 음경의 뿌리 바로 위에서부터 음낭과 항문 사이의 부위인 회음부까지입니다. 이 부위는 혈관이 풍부하고 전립선, 골반저, 그리고 음경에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부위를 집중적으로 마사지함으로써 혈액순환, 이완, 그리고 전반적인 성기능의 중요한 몇 가지 핵심 경로를 자극하게 됩니다. 시작하려면 소량의 아주까리 기름을 손바닥 사이에 놓고 피부에 부드럽게 느껴질 정도로 따뜻하게 만드십시오. 편안한 자세를 취하십시오. 등을 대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채 눕거나 편안한 자세로 서십시오. 아랫배, 즉 음경의 뿌리 바로 위에 손가락을 놓고 작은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를 시작하십시오. 기름이 피부 깊숙이 침투하도록 하십시오. 움직이면서 압력을 가볍고 일정하게 유지하고 힘보다는 편안함에 집중하십시오. 손을 음낭과 항문 사이에 민감한 부위인 회음부 쪽으로 천천히 아래로 움직이십시오. 조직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처럼 부드럽지만 일관된 압력을 가하십시오. 이 움직임을 최소 삼 분에서 오 분 동안 계속하여 긴장을 풀고 해당 부위에 온기가 느껴질 시간을 가지십시오. 원한다면 편안함이 유지되는 한 마사지를 십 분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목표는 서두르거나 너무 많은 압력을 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온기를 높이고 혈류를 자극하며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는 뻣뻣한 조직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부드럽고 일관된 움직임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마사지는 골반 부위를 깨우고 전립선에 가해지는 압력을 완화하며 흥분 시 전반적인 반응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원을 가꾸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흙을 잘 다듬으면 식물이 더 튼튼하게 자라듯이 이 경우 여러분의 몸이 더 건강하고 지지적인 환경에 있을 때 몸의 기능이 향상됩니다. 이 마사지를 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잠자리에 들기 직전입니다. 밤 동안 우리 몸은 회복 모드에 들어갑니다. 깊은 수면 중에 테스토스테론과 같은 호르몬이 최고조에 달하고 조직이 재건되며 심박수가 자연스럽게 느려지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이때 여러분의 시스템이 스스로를 회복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마사지를 함으로써 몸의 시작을 제공하고 아주까리 기름이 깊숙이 침투하여 이러한 자연적인 회복 과정을 지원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또한 마사지로 인한 온기와 이완은 신경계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어 깊고 회복적인 휴식에 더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수면의 질을 높여 밤새 몸의 회복을 돕습니다. 이 마사지를 일주일에 서너 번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강도보다 일관성이 더 중요합니다.
근육을 훈련시키거나 좋은 습관을 들이는 것처럼 생각하십시오. 작고 꾸준한 노력이 지속적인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단단한 아침 발기, 골반 부위의 묵직함 감소, 그리고 친밀한 관계 중 전반적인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즉각적인 변화 때문이 아니라 몸이 점차적으로 원래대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더 반응적이고 자신감을 느낀다고 보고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과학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골반 운동과 마사지가 전립선 울혈 증상을 줄이고 체액 이동을 촉진하며 붓기와 관련된 불편함 중 일부를 완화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에게 이것은 밤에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 소변을 볼 때 힘들이는 것이 줄어들며 하체의 전반적인 편안함을 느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한 가지 마사지 기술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신다면 몸에 눈에 띄는 변화를 느끼기 위해 한 단계 더 추가해 보십시오. 먼저 아주까리 기름을 조금 덜어 손바닥 사이에 놓고 편안하지만 너무 뜨겁지 않을 정도로 따뜻하게 만드십시오. 그런 다음 양손으로 아랫배 바로 아래의 치골을 부드럽게 누르십시오. 이 부위에서 이완이 점차 퍼져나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양손을 사용하여 골반 중앙으로 혈액을 유도하는 것처럼 회음부까지 천천히 아래로 쓸어내리십시오. 이 움직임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깊은 편안함을 줍니다. 그런 다음 긴장이 저장될 수 있는 엉덩이뼈 가장자리를 따라 바깥쪽으로 손가락을 움직이십시오. 여기에서 각 호흡과 함께 부드럽고 온화한 나선을 안쪽으로 그리기 시작하십시오. 호흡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완전히 이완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서너 분 안에 눈에 띄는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골반저 부위의 긴장이 점차 해소되고 신선하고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발기 조직을 채울 것입니다. 초기 마사지 기술과 결합하면 몸속에 숨겨진 문을 열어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에너지와 활력을 되찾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몸을 건강하고 생기로 가득 채우는 훌륭한 자연요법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약을 복용하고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몸을 점차적으로 재훈련하고 건강한 성기능을 지원하는 자연 시스템을 복원하는 것입니다. 모든 남성의 몸은 각자의 속도로 반응하며 이는 완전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러는 동안 예상치 못한 이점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허리 아랫부분의 뻣뻣함 감소, 방광 조절 개선, 또는 단순히 골반 부위에 더 큰 편안함을 보고합니다. 이 부위의 신경, 혈관, 근육이 깊이 상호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부분을 개선하면 종종 다른 부분도 개선됩니다.
예순두 살의 김민수 씨는 수년 동안 좋지 않은 혈액순환으로 인해 골반 부위의 스트레스와 불편함으로 힘들어했습니다. 저와 상담 후 그는 아주까리 기름으로 골반 마사지를 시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단 이 주일의 꾸준한 사용 후 김민수 씨는 상당한 개선을 느꼈습니다. 통증이 줄어들고 골반 근육이 이완되었으며 혈액순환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방법을 너무 오랫동안 간과했는데 이제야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놓쳤는지 깨달았습니다. 진작 알았더라면 훨씬 전에 이렇게 편안함을 느꼈을 텐데요. 우리가 보았듯이 아주까리 기름은 혈액순환과 골반 건강을 개선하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여러분의 완전한 활력을 해방시키는 유일한 열쇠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떤 다른 습관들이 이러한 이점들을 증폭시키고 최적의 건강에 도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이 기술과 손잡고 작용하여 지속적인 개선의 기반을 마련하는 필수적인 일상 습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주까리 기름은 건강한 일상 습관의 지원을 받을 때 가장 잘 작동합니다. 수분 섭취는 필수적입니다. 하루 종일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혈액이 더 자유롭게 흐르도록 돕고 조직을 반응성 있게 유지합니다. 영양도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잎채소와 비트는 산화질소 생성을 자연스럽게 증가시켜 혈관을 이완시키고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가장 필요한 곳으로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엑서터 대학교의 연구는 채소에서 얻는 식이성 질산염이 노년층의 혈관 기능을 상당히 향상시킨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건강한 지방도 또 다른 주춧돌입니다. 연어, 호두, 올리브 오일과 같은 식품은 테스토스테론 균형과 혈관 유연성을 모두 지원하는 오메가 삼 지방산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다이어트 팁이 아니라 남성 활력의 구성 요소입니다. 그리고 골반저를 위한 부드러운 운동도 간과하지 마십시오. 케겔 운동과 같이 올바르게 수행되는 목표화된 움직임은 발기 중 경직을 유지하는 데 책임이 있는 바로 그 근육들을 강화합니다. 영국 비뇨기과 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는 골반저 근육 훈련이 남성의 발기질을 상당히 개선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을 정신 건강에 대한 관심과 결합하면 완전한 전략을 갖게 됩니다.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욕구를 억제합니다. 심호흡, 야외에서 조용한 산책, 또는 마음 챙김 명상과 같은 이완 기법을 실천함으로써 친밀한 관계를 위한 올바른 상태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과학은 이것을 증명합니다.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 몸도 자유롭게 합니다. 이제 안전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주까리 기름은 일반적으로 외용에 안전하지만 항상 첨가물이 없는 순수 냉압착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손상되거나 자극받은 피부에는 바르지 마십시오. 특이한 통증, 기능의 갑작스러운 변화 또는 기타 우려되는 증상을 발견하면 즉시 의사에게 상담하십시오. 그리고 현재 혈압, 심장 질환 또는 순환 문제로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이처럼 자연적인 루틴이라 할지라도 새로운 루틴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여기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깨닫는 것보다 훨씬 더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쉰 살이나 예순 살이 넘어서도 몸은 여러분을 진정으로 놀라게 할 방식으로 반응하고 회복하며 힘을 되찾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꾸준한 관리, 올바른 습관, 그리고 이 간단한 아주까리 기름 마사지를 통해 여러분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자신감을 다시 불태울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을 정기적으로 실천하고 내면에서부터 건강한 선택과 결합시키며 과정이 자연스럽게 전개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몸을 믿으십시오. 몸은 이미 치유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단지 올바른 격려가 필요할 뿐입니다. 자신을 잘 돌보고 몸이 말하는 것에 귀 기울이며 몸이 여러분을 놀라게 할 능력을 결코 의심하지 마십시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재미있는 영상을 위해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